오늘은 약초를 이용해서 차를 만드는 방법 소개하는 날이죠. 제가 오전에 올리기로 했는데 오늘은 좀 늦어서 오후에 올리게 됐습니다. 특별히 오늘 소개할 약차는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픈 사람에게 좋은 약초로 이 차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설명을 부연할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늘 행복한 차를 연구하는 행차소장 티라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땅에서 나는 두릅, 땅두릅 잎을 이용해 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도 향기도 영양도 최고입니다. 두릅하면 봄철에 새순을 이용해서 많이들 드셨죠? 살짝 데쳐서 드시면 어떤가요? 아삭아삭한 식감에 약간의 쓴맛은 봄철 입맛을 돋궈주고 또 생기를 찾게 해주죠. 두릅은 나무에서 자라는 두릅과 땅에서 자라는 두릅으로 분류가 됩니다. 나무에서 자라는 두릅은 우리가 쉽게 흔히 접하는 이제 참두릅이 있고요. 또 개두릅이라고 그래서 가시가 참두릅에 비해서 좀 억세고 강합니다. 잎도 이제 보면 우리 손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개두릅이고요. 따두릅이라고 산속에서 자라는데 가시가 좀 빽빽하게 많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한 번도 보지는 못했어요. 따두릅은 이렇게 이제 나무두릅으로 분류가 되고요. 땅두릅은 땅에서 풀처럼 자라는데요. 키가 20에서 한 30cm까지 높게는 그렇게 큰다고 합니다. 그렇게 크기 때문에 가지도 굵고 해서 나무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신데요. 걔는 이제 땅에서 자라는 초본 식물입니다. 오늘은 땅에서 자라는 초본 식물인 땅두릅을 이용해서 땅두릅 잎차를 만들어 볼 건데요. 땅두릅 잎을 이용해 차를 만들면 우리 두릅 마실 때 약간 쓴맛을 느끼잖아요. 이 쓴맛보다는 단맛을 더 느낄 수가 있고요. 땅두릅 특유의 향긋함까지도 더 느낄 수가 있습니다. 땅두릅 하면 먼저 통증을 없애는 약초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경통, 또 근육통, 또 두통, 또 항염, 항노화까지 두루 쓰임이 많은 본초입니다. 땅두릅의 뿌리를 독활이라고 합니다. 주로 뿌리를 사용하는 약초인데요. 오늘은 잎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땅두릅 잎은 달걀 모양의 타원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 가장자리가 톱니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볕을 받으면 잎이 커지고 조직도 단단해지고 색도 진해집니다. 5월에서 7월까지 이때가 잎차를 만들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연구자료에 의하면 땅두릅 잎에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또 베타카로틴, 사포닌 외에도 여러 가지 성분들이 뿌리 못지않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매력적이죠. 이렇게 매력적인 땅두릅 잎을 건조해서 가루로 이용하거나 차로 활용해서 마시면 어떨까요? 오래 두고 마시기에 편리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땅두릅 잎차 만들러 가보실까요? 땅두릅 줄기에서 잎을 떼어 분리합니다. 썰기 좋게 가지런히 모아두면 좋겠죠. 잎을 여러 장 겹쳐 말아서 0.5에서 1cm 길이로 일정하게 썰어 준비합니다. 줄기 역시 0.5에서 1cm 길이로 어슷하게 썰어 준비합니다. 잎은 여러 장 겹쳐 말아서 썰었기 때문에 채반에 고루 펼쳐서 증제를 준비합니다. 증제할 팬에 김이 충분히 올라오는 것을 반드시 확인하고 잎 따로 줄기 따로 증제합니다. 증제 시 팬 가장자리에 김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 후 불을 끕니다. 선명한 색을 유지하기 위해 빠르게 식혀줍니다. 부채를 이용해도 좋겠죠. 식힘 후 잎과 줄기를 펼쳐서 건조합니다.
1차 건조 후 잎 표면에 수분이 마르면 물기가 없을 때 면보에 잎을 감싸줍니다. 부드럽게 비벼주기도 하고 밀어주기도 하면서 2번에서 3번 유념을 합니다. 유념 후 뭉친 잎들을 고르게 펼쳐서 2차 건조를 합니다. 전기 판넬이나 전기장판을 이용하면 좀 더 빠르게 건조할 수 있겠죠. 8시간 정도 건조 후 덮금을 준비합니다. 덮금 시 땅두릅 잎에 열이 충분히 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덮어줍니다. 2번에서 3번 덮음과 식힘을 반복하면 단맛과 향기가 아주 좋은 땅두릅 잎차가 완성됩니다. 요즘같이 비가 오는 날이면 늘 찾아 마시게 되는 차입니다. 솜사탕처럼 부드럽고 향긋합니다. 테라피 하시는 분들이 자주 찾는 차이고요. 삼목련 꽃차가 꽃차의 향기를 대표한다면 땅두릅 잎차는 잎차의 향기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맛과 향기, 영양 모두 최고입니다. 땅두릅 잎차를 차로 만들면 오래 두고 드시기 좋습니다. 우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